안녕하십니까. 중학교 이 학년 제자 여러분, 이 학년 일 학기 십삼 강 일차함수의 뜻과 그래프 수학 듣기 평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열 문제이며 각 문제당 두 번에서 세 번씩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답을 적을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강의 시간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강의 시간, 강의 내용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듣기 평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함수의 정의를 적으시오. 일 번 함수의 정의를 적으시오. 스물까지 세드리겠습니다. 일 번 함수의 정의를 적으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 번은 정의역의 정의와 공역의 정의를 적는 겁니다. 이 번은 정의역의 정의와 공역의 정의를 적는 겁니다. 교육과정에서 정의역 내용과 공역 내용이 삭제됐기 때문에 강의 시간에 얘기한 선생님이 설명한 기준으로 간단하게 설명하시면 됩니다. 이 번 정의역의 정의와 공역의 정의를 강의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어, 정의를 내리시면 됩니다. 이 번 정의역의 정의와 공역의 정의를 이 번에 적으시면 됩니다. 이 번 강의 시간에 얘기한 정의역이 무엇인지 공역이 무엇인지 적으면 됩니다. 열 가지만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삼 번입니다. 함수값을, 함수값의 정의를 적으십시오. 어, 간단하게 적은 학생은 바-, 점수를 반점만 주고요. 영 점 오 점 이렇게 해서 반점만 주고, 길게 적은 학생은 일 점, 어, 문제를 일 점 만점으로 봤을 때 일 점을 다 드리겠습니다. 삼 번 함수값의 정의를 적으세요. 삼 번 함수값의 정의를 적으세요. 열 가지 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사 번 치역의 정의를 적으세요. 사 번 치역의 정의를 적이, 예, 적으세요. 사 번 치역의 정의를 적으세요. 강의 시간 기준입니다. 사 번 치역의 정의를 적으세요. 하나, 둘, 열 가지 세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번입니다. 강의 시간에 얘기한 일 차 함수의 일반형을 적으세요. 강의 시간 오 번 강의 시간에 이야기한 일 차 함수의 일반형을 적으세요. 열 가, 뭐 다섯 가지만 되겠습니다. 이거 금방 되니까. 오 번 일 차 함수의 일반형을 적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 번입니다. A를 기울기라고 했을 때 A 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는 오답입니다. 틀린 명제입니다. 명제라는 표현 쓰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안 배웠는데 A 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는 틀렸습니다. A를 기울기로 생각했을 때 A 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는 틀렸습니다. 일 차 함수에서 육 번 일 차 함수에서 A를 기울기로 봤을 때 A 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는 틀렸습니다. 올바르게 고치세요. A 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를 올바르게 고치세요. A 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를 올바르게 고치세요. 열 가지 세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칠 번입니다. 평행이동의 정의를 적으세요. 칠 번 평행이동의 정의를 적으세요. 칠 번 평행이동의 정의를 적으세요. 열 가지 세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번과 구 번은 축의 방정식을 적는 겁니다. 팔 번과 구 번은, 아, 팔 번은, 죄송합니다. 팔 번은 축의 방정식을 적는 겁니다. X축의 방정식과 Y축의 방정식을 적으십시오. 팔 번과 팔 번은 팔 번 첫 번째에는 X축의 방정식, 팔 번 두 번째에는 Y축의 방정식을 적으십시오.
팔 번 첫 번째에는 X축의 방정식, 팔 번 두 번째에는 Y축의 방정식을 적으십시오. 팔 번 첫 번째에는 X축의 방정식, 팔 번 두 번째에는 Y축의 방정식을 적으십시오. 다섯 가지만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구 번과 십 번은 제가 읽어, 읽어드리는 지문을 듣고 A값과 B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구 번과 십 번은 제가 들려, 들려드리는 지문을 읽고 A값과 B값을 각각 구하는 겁니다. 구 번과 십 번은 A값과 B값을 각각 구하는 문제입니다. 구 번부터 문제를 세 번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 문제를 읽기, 읽기에 앞서 사용되는 영어 문자는 전부 다 소문자로 적으십시오. 사용되는 영어 문자는 전부 다 소문자입니다. 십 번 역시도 사용되는 문자는 전부 소문자입니다. 구 번 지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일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 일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하였더니 일차 함수 y는 ax 마이너스 칠 대 a는 마이너스 칠에 y는 ax 마이너스 칠의 그래프가 되었다. 이때 상수 a와 b를 구하여라. 구 번 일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하였더니 일차 함수 y는 ax 마이너스 칠의 그래프가 되었다. 이때 상수 에이비를 구하여라. 한 번만 더 읽어드리고 열 가지 세드리겠습니다. 구 번 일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하였더니 일차 함수 y는 ax 마이너스 칠에 ax 마이너스 칠, y는 ax 마이너스 칠의 그래프가 되었다. 이때 상수 에이비는 한 번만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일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셋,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셋만큼 평행 이동하였더니 y는 ax 마이너스 칠의 그래프가 되었다. 상수 에이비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늘의 마지막 문제 십 번입니다. 일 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둘 엑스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 일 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 a 플러스 둘입니다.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둘, 이의 그래프를 y축의 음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하면, y축의 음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하면 y는 bx의 그래프와 겹쳐진다. 이때 상수 a, b는 a와 b를 각각 구하시면 됩니다. 십 번 일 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의 그래프를 y축의 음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하면, y축의 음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하면 y는 bx의 그래프와 겹쳐진다. 이때 상수 a, b는 한 번만 더 읽어드리고 열 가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의 그래프를 y축의 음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하면 y는 bx의 그래프와 겹쳐진다. 이때 상수 a, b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십 번 일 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의 그래프를 y축의 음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하면 y는 bx의 그래프와 겹쳐진다. 이때 상수 a, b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듣기평가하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지필평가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